오늘 함께 은혜 나누신 말씀 사무엘상 십삼 장 팔 절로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십삼 장 팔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사울은 사무엘이 정한 기한대로 이리 동안을 기다렸으나 사무엘이 길갈로 오지 아니하매 백성이 사울에게서 흩어지는지라. 사울이 이르되 번제와 화목제물을 이리로 가져오라 하여 번제를 드렸더니 번제 드리기를 마치자 사무엘이 온지라. 사울이 나가 맞음에 문안하매 사무엘이 이르되 왕이 행하신 것이 무엇이냐 하니 사울이 이르되 백성은 내게서 흩어지고 당신은 정한 날 안에 오지 아니하고 블레셋 사람은 믹마스에 모였음을 내가 보았으므로 이에 내가 이르기를 블레셋 사람들이 나를 치러 길갈로 내려오겠거늘 내가 야훼께 은혜를 구하지 못하였다 하고 부득이하여 번제를 드렸나이다 하니라. 아멘. 오늘 함께 봉독한 사무엘상 십삼 장 팔 절로 십이 절 말씀을 가지고 부득이함 대신 믿음으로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사울이 암몬 족속과 전쟁을 승리로 이끌면서 비로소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 이제 인정을 받게 됩니다. 그 전까지는 사, 사무엘의 기름 부으심과 또 제비 뽑기를 통하여 왕으로 추대는 됐지만 백성들 가운데 과연 저 사람이 우리 이스라엘을, 우리 민족을 구원할 수 있을까 믿지 못하고 의심 반, 뭐 불신 반 뭐 이렇게 해가지고 온전히 사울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는 그런 분위기였습니다. 그런데 암몬 사람 나하스가 쳐들어왔을 때 성령의 큰 감동을 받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 전쟁을 승리로 이끌게 되죠. 그래서 비로소 이제 사람들이 아, 사울이 진짜 우리들의 왕이 되었구나 인정하게 되고, 또 사무엘도 이에 대해 하나님께서 세우신 것을 더 이상 거부하지 않고 어, 고별 설교, 사무엘상 십이 장에서 이제 고별 설교를 하게 되는데, 왕의 제도와 통치의 방식과 또 왕이 지켜야 될 것, 백성이 지켜야 될 것, 많은 어떤 국가의 기틀에 마련된, 우리식으로 지금 이야기를 하자면 헌법과도 같은 그런 고별 설교를 하고 권위를 이양을 하게 됩니다. 기억해야 되는 것은 이스라엘의 마지막 사사로서 사무엘이 쓰임받았던 왕권과 제사장권과 선지자권에 대해서 사무엘이 넘겨준 것은 왕권만 넘겨준 겁니다. 아직 선지자권과 제사장권은 넘기질 않았어요. 그거는 하나님께서 따로 사무엘에게 계속 살아있는 동안에 계속 할 수 있도록 하게, 하도록 그 권한을 남겨두시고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정치적으로 다스리는 이스라엘의 왕권만 사무엘, 사울에게 넘겨준 것입니다. 이제 사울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고 점차 나라의 기틀을 세워갑니다. 왕이 머물 수 있는 공간도 마련을 하고 국가의 조직과 기틀을 마련하고 무엇보다 이스라엘의 정규군을 만들게 되죠. 오늘 말씀해 보니까 이스라엘의 정규군 삼천 명을 조직을 하여 사울이 이천 명, 그 다음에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천 명을 이끌게 됩니다. 이 삼천 명의 군사는 나라를 지키는 군대라기보다는 왕이 언제든지 운영할 수 있는, 왕이 권한을 행사할 수 있는 그런 왕실의 군대라고 할까요? 왕의 정예 군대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요나단이 이끌었던 이 천 명의 군사들, 요나단이 먼저 게바에 있는 블레셋 수비대를 먼저 선공을 합니다. 그러니까 물론 자기네들 땅이었기 때문에 그 땅을 차지하고자 하는, 이제 군사력도 가졌고 힘도 가졌고 조직력도 갖췄으니까 어, 그래서 아마 자기 땅을 찾기 위한 욕심을 좀 부렸던 것 같아요. 결국 이것이 벌집을 건드린 꼴이, 꼴이 돼서 블레셋 수비대가 공격을 받으니까 블레셋 군대들이 한꺼번에 이스라엘과 전쟁을 하기 위해서 이제 전쟁을 치르게 됩니다. 큰 전쟁이 일어났죠. 이 과정 속에서 사울 왕의 첫 번째 죄가 드러나게 됩니다. 과연 그 과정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무엇인지 오늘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먼저 첫째로 블레셋과의 전쟁의 모습을 한번 우리가 보겠습니다. 요나단의 선공으로 블레셋과의 전쟁이 이제 시작이 됩니다. 사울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삼천 명의 군대, 삼천 명의 군대가 왕의 권한 안에 있기는 하지만 이것은 왕실을 지키는, 뭐 굳이 이야기를 하자면 이게 뭐 국경수비대도 아니고 그냥 왕실을 지키는 호위병 정도의 수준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 삼천 명의 군대를 가지고 있었는데 이스라엘은 아주 독특한 조직을 하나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미국으로 굳이 비유를 해서 이야기하자면 연방제 같은 거예요. 그래서 각 주들이, 오십 개 주들이 다 독자적으로 개별적인 법들을 가지고 있지만 그러나 연방으로서 또 한 공동체를 이루고 있는 것과 같은 모습입니다. 이스라엘은 열두 지파 공동체예요. 열두 지파가 각각 자기네들 나름대로의 어떤 규율이 있고 규범들이 있습니다. 각 도, 도, 독자적으로 지파별로 운영이 돼요.
그러다가 전쟁이 나게 되면 오늘 말씀에 있는 것처럼 사울이 왕의 나팔을 불어서 전쟁을, 전쟁이 일어났다는 사실을 알리게 되면 이스라엘은 각 지파별로 이십 세 이상 육십 세 미만의 이하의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싸울 수 있는 남자들이 다 참여를 하게 됩니다. 그 숫자의 규모는 우리가 어, 어느 정도인지 정확히 알 수는 없습니다. 근데 이스라엘의 사울이 이끄는 삼천 명의 정예 부대와 그리고 이스라엘 열두 지파 공동체에서 온 백성들이 함께 모여 블레셋과의 싸움을 하러 나왔는데, 나와서 보니까 블레셋 군대의 규모가 엄청납니다. 보병의 숫자는 어느 정도인지 기록도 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병거가 삼만, 마병이 육천입니다. 그러니까 병거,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병거와 마병이 없어요. 그냥 보병으로만 구성이 된 거죠. 그런데 블레셋 군대는 병거가 삼만, 마병이 육천. 거기다가 무기의 재질 자체도 큰 차이가 있습니다. 철기 문화를 가지고 있었던 블레셋 군대와 청동, 아직 청동기 문화를 벗어나지 못한 이스라엘 군대의 무기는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숫자적으로도 비교가 안 되고 화력적으로도 비교가 안 됩니다. 바닷가의 모래와 같이 이스라엘의 군대들이 가득하게 채워져 있는 모습을 이스라엘 사울이 보았고 이스라엘의 군대가 그것을 다 지켜보았습니다. 당연히 수적, 화력적으로 뭐 이건 상대가 안 되는 싸움이라는 걸 직감적으로 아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에 큰 두려움을 가지고 떨기 시작을 합니다. 사무엘상 십삼 장 육 절과 칠 절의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위급함을 보고 절박하여 굴과 수풀과 바위 틈과 은밀한 곳과 웅덩이에 숨으며 어떤 히브리 사람들은 요단을 건너 갓과 길르앗 땅으로 가되 사울은 아직 길갈에 있고 그를 따른 모든 백성은 떨더라. 군대를 소집을 해서 블레셋과 전쟁을 앞두고 있는데 이제 싸우기 위해서 다 모였는데 모인 숫자를 보고 화력을 보면서 사람들이 겁을 먹고 어떤 사람은 땅 속에, 수풀 속에, 동굴 속에, 또 어떤 사람은 벌써 이미 요단강 건너서 저쪽으로 도망간 사람들도 있고 뭐 완전 오합지졸인 거예요. 이런 상태로 과연 싸움을 할 수 있을까요? 그래서 사울이 일단 사무엘을 찾아갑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보는 것이 사무엘의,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야기했던 칠 일을 기다리라 하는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은 큰 전쟁을 앞두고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 관례가 있습니다.
하나님께 번제를 드리면서 이 싸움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싸워 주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의 도움이 되어 주십시오. 라는 의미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제사를 드리는 이유, 그 다음에 목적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싸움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거 전쟁이 일어나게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것을 하나님이 싸우시는 성전, 거룩한 싸움, 그러니까 우리가 예배드리는 이 성전이 아니라 거룩한 싸움이라는 의미를 갖게 되는 거예요. 사울이 사무엘을 찾아가서 블레셋과의 전쟁을 앞두고 제사를 부탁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제사 없이는 전쟁이 시작이 될 수가 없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런데 무슨 이유인, 이유인지 알 수는 없지만 사무엘이 칠 일을 기다리라고 합니다. 지금 전쟁이 일촉즉발의 전쟁을 앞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일주일을 기다리라고 그랬어요. 이 사울이, 우리가 이게 말씀을 보면서 너무 사울에 대한 부정적인, 불순종하는 사울의 모습을 너무 크게 가지고 있어서 우리가 생각하기를 사무, 사울이 사무엘이 얘기했던 칠 일을 기다리지 못하고 번제를 드렸다 생각하기 쉬운데 그렇지 않습니다. 칠 일을 기다렸어요. 사울은 사무엘의 말에 순종했습니다. 칠 일을 기다렸는데 그때까지 사무엘이 오지 않은 거예요. 약속을 어긴 건 사실 사무엘입니다. 사울은 그때까지는 순종의 사람이었어요. 칠 일을 지켰습니다. 그런데 오지 않으니까 칠 일을 기다리라 해놓고 백성들도 칠 일을 기다리면 우리가 번제를 드리고 사무엘이 오면 제사를 드리고 우리는 싸움을 할 것이다 라고 공포를 아마 다 했겠죠. 그래서 백성들을 기다리게 만들었는데 칠 일이 지나도 사무엘이 오지 않으니까 번제를 드릴 수가 없고 전쟁을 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근데 눈앞에 보여지는 상황적인 모습을 보면 도저히 싸움이 될 것 같지 않으니까 시간이 가면 갈수록 사람들 마음 가운데 두려움은 점점 더 커지고 백성들은 흩어지고 사기는 점점 떨어지는 겁니다. 지도자 입장에서는 결정이 필요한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사울이 실수, 사울의 죄가 무엇인가 하면 칠 일을 못 기다린 게 죄가 아니라 칠 일은 다 기다렸는데 사무엘이 오지 않으니까 자기가 스스로 제사를 드린 게 죄가 되는 겁니다. 이스라엘의 제사는 하나님께서 이제 우리 내일부터 레위기 말씀 공부하잖아요. 하나님께서 지정하신 제사는 제사장만 드릴 수가 있습니다. 어느 누구도 감당할 수가 없어요. 이건 하나님께서 지정하신 거예요. 제사장만 이 제사를 드릴 수가 있는데 사무엘이, 사무엘을 대신하여 사울이 제사를 드린 게 이게 죄가 되는 거예요.
한편 이런 생각을 합니다. 왜 사무엘이 칠 일을 기다리라고 얘기를 했을까? 또 고민 고민을 하다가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이게 정답은 아닙니다. 그런데 앞선 상황에서 사무엘이 사울을 만나기 하루 전날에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나타나셨어요. 내일 이맘때 사울이 찾아올 거다. 내가 그를 왕으로 세울 것이다. 너는 그에게 기름을 부어 왕, 이스라엘의 왕을 세워라. 그래서 서둘러서 사무엘이 뭐 제사를 준비하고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을 준비해서 사울이 오는 것을 다 준비해놓고 사울을 맞게 되는 이 장면을 봤을 때 사무엘에게 일주일을 기다리라고 하신 것이, 아, 사울, 사, 어, 사울에게 일주일을 기다리라고 말한 그 말, 말씀이 아마도 하나님께서 사울의 믿음을 시험해 보기 위한 한 방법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앞선 상황이 그런 상황이라는 거죠. 근데 우리가 그걸 생각해 볼 수는 있는데 뭐 그것이 하나님의 뜻인지는 정확하지는 않습니다. 어쨌든 중요한 것은 사울은 칠 일을 기다렸습니다. 약속한 말씀 안 지킨 게 아니에요. 문제는 칠 일이 지나도 오지 않으니까 스스로 번제를 드림인데 구 절과 십 절 말씀을 보면 사울이 이르되 번제와 화목제물을 이리로 가져오라 하여 번제를 드렸더니 번제 드리기를 마치자 사무엘이 온지라 사울이 나가 맞음에 문안하며. 칠 일을 기다렸고 번제를 딱 드리니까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사무엘이 등장을 합니다. 이게 무슨 일입니까? 하루만 좀 더 기다렸다면, 사울이 하루만 더 기다리고 참았더라면 어땠을까요? 하는 생각을 합니다. 사무엘은 초조함을 이기지 못한 겁니다. 하루가 급박하게 돌아가는 전쟁의 상황입니다. 사람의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 상황인데, 그리고 그 전쟁을 앞둔 아무리 싸움에 많은 경험을 가지고 있는 백전노장이라 할지라도 전쟁을 앞두고서는 이 마음에 두려움이 엄습해 오는 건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이 전쟁 앞에 막 두려움이 생기고 초조함이 생기고 하는 이런 상황, 그리고 백성들은 점점 흩어져가는 그 상황 가운데 사울이 이 초조함을 이기지 못했던 것이죠. 거듭 말씀드리지만 칠 일은 순종했습니다. 그러나 초조함을 참지 못하고 제사장만 드릴 수 있었던 번제를 왕이 스스로 드렸던 것이 이게 하나님께 죄가 되었던 것입니다. 번제를 마치자 사무엘이 도착했던 것.
결코 우연의 일치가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무엘이 어이없는 광경을 목격하고 사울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 사울이 세 번째로 변명을 하게 됩니다. 사울의 변명. 사울의 변명은 이렇습니다. 십일 절과 십이 절을 보면 사무엘이 이르되 왕이 행하신 것이 무엇이냐 하니 사울이 이르되 백성은 내게서 흩어지고 당신은 정한 날 안에 오지 아니하고 블레셋 사람은 믹마스에 모였음을 내가 보았으므로 이에 내가 이르기를 블레셋 사람들이 나를 치러 길갈로 내려오겠거늘 내가 야훼께 은혜를 간구하지 못하였다 하고 부득이하여 번제를 드렸나이다 하니라. 장황하게 설명하고 있지만 사울의 변명은 딱 하나입니다. 부득이하여. 우리 신앙생활에서 부득이한 상황은 없습니다. 그런 내가 그 상황을 모면하기 위한 변명에 불과한 거예요. 부득이한 상황이 없어요. 사울은 사무엘이 오기 전까지 기다려야만 했고, 물론 칠 일을 약속했기 때문에 기다린 건 잘했습니다. 그러나 조금 더 기다려야만 했고, 왜냐하면 사무엘이 아니고서는, 제사장이 아니고서는 이스라엘의 제사를 드릴 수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은혜를 구하는 것도 내가 입술로 은혜를 구하는 것은 얼마든지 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제사는 달라요. 제사는 하나님이 적어도 이때까지는 제사장을 통해서만 제사를 드릴 수 있게 해놓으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무엘이 오기 전까지는 이 제사는 드려서는 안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걸 사울이 드려놓고 왜 제사를 드렸느냐라고 물었을 때 차라리 차라리 이 사울이 내가 너무 조급해서 죄를 범했습니다. 회개했다면 내용은 또 전혀 달라졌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사울은 변명으로 일관합니다. 부득이하여. 이제 십삼 장과 십사 장과 십오 장에서 계속해서 이 사울의 범죄한 모습들이 나오는데 그 모든 범죄 사실들에 대하여 질책을 할 때 사울은 계속적으로 반복적으로 이 표현을 사용합니다. 부득이하여, 어쩔 수 없이, 피할 수 없어서. 우리 신앙생활 가운데도요, 그런 일들 많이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약속을 지키고 말씀대로 살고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을, 아, 많은 것들을 하나님을 위해서 헌신하고 하지만 하나님께 순종하였다고 해서 우리의 삶에 문제가 찾아오지 않는 게 아닙니다. 문제는 그 문제 상황이 찾아왔을 때에도 내가 내 믿음을 지킬 수 있느냐를 하나님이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걸 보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사울이 전쟁의 급박함을 알리고 사무엘에게 기별을 했을 때 사무엘이 전쟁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었을까요? 나라가 있어야 사무엘도 존재를 하는 것이고 이것도 하나님의 나라이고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되는 상황인데 이거보다 더 급한 일이 사무엘에게는 없습니다. 나라를 위해서 제사, 번제를 드려야 할 것이고 하나님의 뜻을, 이 전쟁에 어디에 하나님의 뜻이 있는지, 전쟁을 해야 되는지, 어떤 방법으로 싸워야 되는지, 우리가 이 사람들을 피해야 될 것인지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되는 것이 가장 우선입니다. 사무엘은 이걸 가장 우선으로 생각을 해야 했고 그것을 구해야만 했어요. 어찌된 일인지 사무엘이 일주일을 기다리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사울이 스스로 번제를 드리자마자 마치자마자 사무엘이 기가 막힌 타이밍에 들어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여러 가지 갈등의 상황, 문제 상황들을 만, 어, 허락하십니다. 우리에게 그 문제 상황을 막 만들어 주는 것이 아니라 허락해 두시는 거예요. 근데 그 과정 속에 하나님은 우리, 우리가 어, 무엇을 선택할 것인지, 어떤 방법을 선택할 것인지를 우리를, 우리의 믿음을 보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 작정을 하고 하나님께 기도를 하고 말씀대로 순종하여 정한 기한을 지키고 하나님의 뜻을 구했지만 때로는 그러니까 그 기간 안에 하나님이 응답을 해주시면 고민할 필요가 없죠. 그런데 그 정한 기한 안에 하나님께서 응답을 하지 않으시고 응답이 더디오고 기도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굉장히 답답한 상황이 계속 이어져 나갈 때 그때 우리 마음 가운데 찾아오는 게 조급함입니다. 그런 거 있잖아요. 하나님 아니어도 내가 나를 도울 수 있는 사람들 찾아가서 도움을 청하고 기관을 만나서 뭐 문제를 해결하고, 또 우리 미국 안에 이 시스템들이 얼마나 잘 돼 있습니까? 하나님 없이도 해결할 수 있는 문제들 많아요. 근데 믿음이라는 것은 내가 이 문제를 해결하고 안 하고가 아니라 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그 문제 상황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께 얼마나 매달리느냐, 얼마나 하나님을 기다릴 수 있느냐, 얼마나 하나님의 뜻을 구할 수 있느냐가 가장 중요한 문제입니다. 시시콜콜한 작은 문제라 할지라도 그 문제를 하나님께 묻고 또 묻는 것. 사무엘서에서 가장 중요한, 제가 보기에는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이 뭐 신학적으로는 순종의 문제인데 그것이 표현되고 있는 것이 뭐 어느 부분이냐면 다윗이 또 사무엘이 하나님께 뜻을 물어 가로되.
하나님께 묻고 또 묻고 또 묻고 또 묻고 열 번, 스무 번, 백 번, 천 번 계속해서 하나님의 뜻을 묻습니다. 왜냐하면 그 뜻을 알아야 내가 순종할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그 뜻은요, 때로는 내 삶, 삶에서 내가 원하는 방법대로 이끌림 받지 않을 수 있습니다. 내 뜻과는 전혀 다른 뜻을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가 있어요. 우리 지난주에도 말씀을 나누었던 것처럼 결과까지도 순종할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닐지라도 하나님 말씀하셨다면 그 말씀에 우리 순종할 수 있어야 돼요. 하나님 그걸 원하시는 겁니다. 그러면 내 뜻과는 아닌 다른 방법으로 하나님이 말씀하셨을 때 그 말씀에 순종하고 나면 시간이 흐른 뒤에 보면은요, 내가 원했던 것도 이루어지고, 또 시간 지난 후에 보면은 내가 초조함 때문에, 답답함 때문에 아, 내가 너무 욕심을 부렸구나, 내가 너무 과하게 고집을 부렸구나, 나중에 이걸 깨닫는 때가 온다고요. 하나님께서 우리 그걸 가르쳐 주시고자 하시는 것입니다. 상황적으로 부득이한 것처럼 보여도 믿음으로, 우리를 지키시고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우리는 하나님을 기다릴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왜 더디 오시는지, 왜 더디 응답하시는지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시간이 돼야 될 거예요. 오늘 하루 어쩌면 우리 마음 가운데 초조함과 답답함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저도 어제부터 좀 중요한 문제가 있어서 좀 기도를 시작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있는데, 초조함과 답답함은요, 자꾸 우리로 하여금 실수를 하게 만들어요. 이 초조함 때문에 실수를, 사무, 사울도 이 초조함이, 전쟁이라는 긴박함이 있지 않았다면 초조함 갖지 않았을 것이고, 굳이 사무엘을 대신하여 제사를 드릴 이유가 없겠죠. 그런데 이 초조함이 딱 생기니까 벌써 초조함 때문에 해서는 안 될, 하면 안 되는 그런 일들을 벌써 하기 시작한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그 궁지에 몰렸을 때, 어, 이 절박한 상황에 몰렸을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는가? 내가 만난 문제를 통하여서, 내가 처한 이 상황들을 통하여서 우리가 그걸 하나님께로 돌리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하루하루의 삶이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훈련, 연습, 어쩌면 하나님께로 지금 당장 내 모습을 돌리는 것을 필요로 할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서 이 내 마음 가운데 찾아온 이 초조함을 다스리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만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마음 가운데 있는 초조함을, 답답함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초조함과 답답함을 가지고 있다는 것, 문제 상황 가운데서 우리가 얼마든지 가질 수 있지만 우리의 결론은 오직 하나님 뜻에 순종하는 모습으로 결론 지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구합니다. 지금 내가 처한 상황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구합니다. 주께서 우리 가운데 말씀하여 주시고 상황을 보여주시고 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할 수 있게 하셔서 하나님, 내가 초조함 때문에 실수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뜻 가운데 온전히 순종하여 주님의 뜻만 이루어질 수 있게 오늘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을 믿는 믿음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결과까지도 순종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반복적인 실수가 되지 않게 도와주시고 내가 하나님께 뜻을 물어 하나님의 뜻을 구할 때 주께서 응답하여 주시고 때로는 응답이 더디 올지라도 초조하지 않게 하나님의 뜻을 기다릴 수 있는, 모든 상황을 되돌려 놓으실 수 있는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주님만 믿고 순종할 수 있게, 따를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주님의 은혜가 우리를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